안녕하세요. 오늘 제가 전화 한 통을 받았는데요. 제가 시 낭독해 드리는 것을 통해서 정말 많은 위로를 받으신다는 내용이었습니다. 제 시에 위로의 내용이 담겨 있어서 그럴 수도 있지만 아무래도 이렇게 소통하면서 그 소통의 그 깊이에서 나오는 또 소통의 위로 그 자체가 그렇게 만들어주지 않았나 싶은데요. 그래서 오늘도 제가 시 세 편을 낭독해 드리겠습니다. 오늘은 공통적으로 꽃에 대한 시를 골랐는데요. 애기 똥풀꽃, 그 다음에 찔레꽃, 그 다음에 민들레, 이렇게 세 편을 낭독해 드릴 거고요. 애기 똥풀은 유년 시절 이야기입니다. 찔레꽃은 이제 할머니들 이야기, 또 민들레도 역시 그렇습니다. 자, 애기 똥풀꽃. 텅 빈 재 속으로 들어가 서럽게 울고 있는 아이. 누런 울음이 젖지도 않을 세월의 그늘에 누렇게 번져가네. 그리움을 배워 직립이 익숙할 무렵 마을 어귀 빈집을 찾아 누런 꽃을 눈에. 노란새 푸르릉 날아가고 눈물이 노랗게 피어나네. 유년 시절과 또 성장했을 때 이 성인 시절의 그 공통점은 당연히 있겠죠. 한 사람의 이야기니까. 그래서 여기도 애기 똥풀이라는 이 애기가 들어가 있는 이 풀꽃 이름이어서 이제 유년 시절 이야기를 다루지만 현재하고도 잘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 텅 빈 재 속으로 들어가 서럽게 울고 있는 아이, 이런 대목이 그렇고요. 또 누런 울음이 젖지도 않을 세월의 그늘에 누렇게 번져가네, 이런 대목도 그런데요. 짧은 시이기 때문에 한 번 더 제가 낭독해 드릴게요. 애기 똥풀꽃. 텅 빈 재 속으로 들어가 서럽게 울고 있는 아이. 누런 울음이 젖지도 않을 세월의 그늘에 누렇게 번져가네. 그리움을 배워 직립이 익숙할 무렵 마을 어귀 빈집을 찾아 누런 꽃을 눈에. 노란새 푸르릉 날아가고 눈물이 노랗게 피어나네. 자, 네, 이제는 찔레꽃 낭독해 드릴게요.
다 큰 아이가 울고 있었네. 그 울음에서 싹이 나고 줄기가 자라 울음꽃 하얗게 피었네. 바람결에 날리는 울음꽃에도 향기가 있어 천리 밖에서도 냄새를 맡고서 하염없이 울기만 했다는 들꽃 같은 어미들의 눈물. 가시가 문드러져 맨들맨들한 줄기로 피워내는 울음꽃에 그리움을 켜켜이 쟁여 씨방을 만들면 눈물이 먼저 들어가 고운 잠을 자네. 방에만 들어가면 그리운 얼굴, 방에서 나오면 더 그리운 얼굴. 다 큰 아이가 울음을 그치네. 울음꽃이 곱게 말라 어미들의 머리맡에 하얗게 쌓이네. 아마 이 튤립 연가 이 시집에서 가장 서정적인 시를 고르려면 제일 앞에 배치된 찔레꽃 이 시가 될 거고요. 전체적인 이야기와 또 잘 어울리는 시가 이 시가 되리라 생각이 되네요. 다 큰 아이가 울고 있었네. 울음꽃 하얗게 피었네. 천리 밖에서도 냄새를 맡고서 하염없이 울기만 했다는 어미들의 눈물. 그리움을 켜켜이 쟁여 씨방을 만들면 눈물이 먼저 들어가 고운 잠을 자네. 방에만 들어가면 그리운 얼굴, 방에서 나오면 더 그리운 얼굴. 다 큰 아이가 울음을 그치네. 울음꽃이 곱게 말라 어미들의 머리맡에 하얗게 쌓이네. 읽을 때마다 가슴 한켠이 아려오는 그런 시라고 생각됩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세 번째 시 민들레, 민들레 낭독해 드릴게요. 자, 민들레. 아랫도리에서 자라는 물을 오른 푸른 잎들, 그 사이를 비집고 어엿하게 일어선 꽃대, 홀씨를 다 날려보낸 할미가 후련한 마음 이불 삼아 다리 뻗고 누우면 여기저기 터져나오는 씨앗들의 울음소리, 배고픔을 참기 힘들었을까. 흙바닥을 세차게 움켜쥐었던 손가락마다 톱날 같은 흉터만 늘어나는데도 맑은 얼굴로 안부를 묻는다. 어미 떠나간 자식을 품에 안으면 상처가 더욱 깊어진다는 말은 바닥을 떠나지 못한 할미에게 꼭 맞는 말. 가진 것 없어도 기죽지는 않아서 머리맡에 세워둔 노란 꽃등, 손주를 기다리는 눈은 언제나 환하다.
이 민들레 시도 가슴이 아려오는 그런 시가 되네요. 홀씨를 다 날려보낸 할미, 이제 할머니의 마지막 시기, 마지막 생애, 경우에 따라서는 또 죽음, 이렇게 연상할 수 있겠는데요. 그럴 때 여기저기 터져 나오는 씨앗들의 울음소리. 애기똥 풀꽃도 그렇고 진달래꽃도 그렇고 여기 민들레도 그렇고 울음이 많이 들어가 있어서 제가 이 시를 쓸 때 이렇게 울음을 많이 다뤘나 싶을 정도로, 그런데 요즘 상황하고 아주 잘 맞아서 어떻게 이렇게 이런 시를 썼나 제 스스로도 그런 생각을 할 때가 많습니다. 가진 것 없어도 기죽지는 않아서 머리맡에 세워둔 노란 꽃등, 손주를 기다리는 눈은 언제나 환하다. 마지막은 그래도 위로가 많이 되네요. 네, 오늘은 애기 똥 풀꽃, 찔레꽃, 민들레 이 세 편을 낭독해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